며칠 전에 이 엉겅퀴가 발견됐었습니다. 오늘 채취하러 왔는데요. 대단한 군락지입니다. 야생 군락지치고 이렇게 많이 자생하고 있는 엉겅퀴를 올해 처음 만났습니다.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엉겅퀴는 자생지에서 대단한 성장세를 보이는 것도 있었지만은 또 왜소한 성장을 한 엉겅퀴도 같이 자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야생에서 채취된 엉겅퀴는 여러분들께 자연 건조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요즘 영상에서 보시듯이 이렇게 꽃이 펴 있을 때 채취하는 것이 가장 품질이 좋기 때문에 요새 시간을 내서 급히 채취를 하고 말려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하는 강원도 지역 자생 한방차 재료입니다. 지금까지 화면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